안녕하세요. 스케치리뷰입니다. 최근에 갤럭시 S23, 아이폰 13 미니, 아이폰 XS 등등 스마트폰 리뷰와 캐논, 니콘, 후지필름, 파나소닉 등등 다양한 미러리스 카메라를 리뷰하면서 댓글 중에 화질에 대한 댓글을 종종 보게 되었는데요. 요즘 폰카 화질은 얼마나 좋아졌는지, 정말 미러리스 카메라가 필요가 없는지, 또 이런 고프로는 어떤 용도인지 각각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요즘에는 카메라가 4천만 화소다, 5천만 화소다, 심지어 2억 화소다 하면서 제조사에서 스마트폰 광고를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는 크고 무거운 미러리스 카메라는 필요 없다, 스마트폰이 짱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는 것 같은데요. 캐논, 니콘, 파나소닉, 후지필름 카메라들을 직접 사용해보고 리뷰를 했던 유저로서 사진이던 영상이던 미러리스 카메라 화질이 당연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미러리스 카메라가 무조건 좋냐? 그건 또 아니거든요. 사실 요즘 스마트폰 광고에서 어필하고 있는 이 화소는 화질을 구성하는 요소 중에 일부이고요. 소위 이쪽 바닥에서는 판형이 깡패라는 말이 있듯이 사진과 영상은 이 빛을 잘 담아서 그 데이터화 한 다음에 그 데이터를 결과물로 만드는 작업이기 때문에 아무리 기술이 발전했어도 물리적으로 빛을 몇십 배나 더 많이 받는, 그리고 이 센서도, 이 카메라의 센서도 적게는 몇 배에서 몇십 배나 큰 최신 미러리스 카메라의 화질을 따라오기에는 지금 2023년 기준으로 아직까지는 어려운 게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또 특정 상황에서는 이 스마트폰이 더 좋은 결과를 만들기도 하는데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카메라가 후지필름 X-T5, 그리고 아이폰 13 프로, 갤럭시 S23, 그리고 요 고프로 히어로 11 이렇게 있으니까 이 각각을 활용해서 촬영을 해보면서 이 스마트폰, 미러리스, 고프로의 장단점과 이 카메라들은 누가 사용해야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당연히 컨텐츠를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아마추어 레벨이긴 하지만 최대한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서 어느 정도 노출, 대비, 색보정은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으로 촬영하고 있는지 여기에 표시해 둘게요. 먼저 스마트폰 얘기를 해봐야겠죠. 지금 촬영은 계속해서 후지필름 X-T5로 4K 영상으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이후에 갤럭시 S23, 그리고 아이폰 13 프로, 그리고 이 고프로 히어로 11 순으로 카메라를 바꿔가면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의 장점부터 알아보자면 매우 간편하다는 것입니다. 스마트폰은 이제 누구나 늘 갖고 다니기 때문에 짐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고요. 보통 카메라에서 노출을 맞추면 그 밝은 곳과 어두운 곳 중 노출값이 벗어나는 부분이 생기게 되고 그 부분은 하얗게 또는 검정색으로 디테일이 날아가게 되는데요. 물론 카메라를 잘 다뤄서 노출을 잘 맞춘다면 모두 잘 찍히게 됩니다. 앞서 말한 부분은 보통 센서의 성능에 따라서 영향을 많이 받는데 DR이라고 하는 다이나믹 레인지가 넓다, DR 성능이 좋다 안 좋다 등으로 평가를 하는 부분입니다. 스마트폰은 이것을 합성 기법으로 극복해서 매우 빠르게 정노출과 밝은 부분, 어두운 부분을 거의 동시에 촬영을 해서 하나의 이미지로 합성을 하는 방식의 HDR 기능을 사진과 영상 모두에서 아주 쉽게 제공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스마트폰을 사용해 보시면은 보정이 없어도 밝은 곳, 어두운 곳 모두 잘 나오게 되는데요. 사실 미러리스의 경우 사진은 로우 포맷으로, 동영상은 로그 촬영을 한 다음에 후보정으로 밝은 곳은 낮추고 어두운 곳은 끌어올려서 최대한 실제 눈으로 보는 것 같이 사진과 영상의 노출을 보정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스마트폰을 사용하면 이러한 과정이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요즘 스마트폰은 이 작은 카메라 안에 그 렌즈 OIS, 그러니까 렌즈 손떨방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 센서 shift 방식도 들어가서 정말 손떨림을 잘 잡아주는데요. 걸어가면서 찍어도 영상 시청하는데 큰 무리가 없을 만큼 굉장히 떨림을 잘 잡아주는 편입니다. 물론 물 흐르는 듯한 촬영을 하고 싶다면 보통 짐벌을 쓰는데 짐벌을 사용해도 가벼운 편이니까 매우 장점이고요. 마지막으로 보정 어플이 있기 때문에 원한다면 예쁘게 보정이 되면서도 사진과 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장점을 요약하자면 간편하게 노출과 손떨림도 알아서 잡고 보정까지 알아서 끝내주는 매우 편리하다는 장점이 되겠습니다. 장점이 굉장히 길었죠. 사실 스마트폰 카메라에서 이 정도의 장점이라면 굳이 미러리스 카메라가 필요할까 생각이 들긴 합니다. 일단 너무 편하니까 정말 매니아틱하고 취미나 직업이 아닌 이상 스마트폰으로도 충분하거든요. 하지만 역시 단점도 알아봐야겠죠. 일단 렌즈가 대부분 광각입니다. 어쩔 수 없이 왜곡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 불필요한 요소들이 많이 화각 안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집중된 사진과 영상을 찍기에는 쉽지가 않아요. 그렇다고 망원 카메라를 써본다면 사실 미러리스 기준으로는 표준화각에 가깝긴 하지만 초보자 입장에서는 다루기도 힘들고 이상하게 스마트폰 망원 렌즈는 기본 광각이나 초광각 렌즈보다 성능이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뭔가 더 감성적이고 화질 좋고 어딘가 잘 찍고 싶은데 그 갈증을 해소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화각에 대한 공부가 아무래도 진짜 카메라를 다루던 사람보다는 부족하기 때문에 광각 카메라로 풍경을 제외한다면 다른 사진을 잘 찍기가 쉽지 않습니다. 반대로 얘기해보면 미러리스 카메라를 사용하던 사람은 스마트폰도 잘 찍을 수밖에 없어요. 이 카메라로 많이 찍어봐서 이 스마트폰에 있는 렌즈로도 자신이 즐겨 찍던 화각처럼 마치 본능에 이끌려서 촬영을 하게 되거든요. 이 스마트폰으로 사진이나 영상을 많이 찍다 보면 또 다른 문제가 직면하게 되는데요. 바로 용량의 압박입니다. 스마트폰은 구매할 때부터 용량에 따라 금액이 달라지죠. 특히 아이폰의 경우 용량을 추가하다 보면 스마트폰의 가격이 1.5배에서 2배까지 늘어나게 되는 그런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앱도 좀 설치를 하고 시스템 용량도 차지하다 보면 결국 사진과 영상 때문에 스마트폰을 제대로 못 쓰는 상황이 생기게 됩니다. 앞서 HDR 기능의 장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반대로 단점이기도 하는데요. 아무래도 스마트폰이 직접 여러 장을 합성해서 노출값을 조절하고 딱 적절한 결과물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살짝 물 빠진 느낌을 주거나 실제 눈으로 본 색상과 다르다는 느낌을 항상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 스마트폰의 카메라는 손톱보다도 작고 이 안에 있는 센서는 더 작죠. 아무래도 빛을 많이 확보할 수 없는 경우에는 이 센서가 작아서 노이즈가 엄청 발생하게 됩니다. 실내에서 찍으면 검은색 점이 보이거나 확대를 했을 때 노이즈 제거 흔적 때문에 픽셀이 깨진 것 같은 현상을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용량의 압박 때문에 결국 기본 화소인 1200만 화소로 촬영을 하게 되는데, 가끔 노트북이나 모니터에 옮겨서 사진을 보게 되면 화질이 생각보다 안 좋다는 것을 알고 살짝 아쉽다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보통 유튜브를 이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시다가 편집하려고 스마트폰 촬영본을 PC에 옮겼을 때 이런 경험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스마트폰의 노이즈나 화질상의 아쉬움을 느낄 때 취미로라도 미러리스 카메라를 구매하고 싶다는 생각을 한 번쯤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스마트폰 카메라는 누구에게 적합할까요? 간편한 촬영을 좋아하고 쉽게 공유하기 좋고 큰 화면에서 결과물을 볼 일이 별로 없는, 나는 굳이 확대해서 꼼꼼하게 볼 이유도 없고, 그리고 뭐 사진은 밝을 때나 찍지 어두운 데서 사진을 잘 찍지도 않고, 사실 지금 보는 이 영상에서 말을 안 했으면 노이즈도 별로 신경 안 썼을 것이다. 난 무겁게 뭐 들고 다니는 게 딱 질색이야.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면 스마트폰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애초에 사진이나 영상 찍는 것에 관심이 있고 유튜브를 운영하시는 분이라면 아무래도 스마트폰만으로는 아쉬워서 전문적인 카메라에 눈이 돌아갈 수밖에 없는데요.
다음은 미러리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손에 미러리스 카메라를 들어야 하니까 갤럭시 S23로 4K 영상을 촬영해 볼게요. 자, 먼저 미러리스의 장점부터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카메라를 좀 써봤다면 이 판형이 깡패라는 말을 한 번쯤 들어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센서 크기가 크기 때문에 이 스마트폰과 비교를 하자면 어딘가 때깔이 좋고 감성적인 기분을 들게 하는데요. 여기서 광학적 성능이 제대로 들어있는 렌즈를 마운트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아웃 포커싱과 예쁜 빛망울, 보케를 쉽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좀 사용하다 보면 디지털 줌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데요. 미러리스는 이 줌 렌즈가 별도로 있어서 화질 저하 없이 줌을 당겨서 깨끗하게 촬영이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센서 크기가 스마트폰보다 크기 때문에 어두운 실내나 야간 촬영 등 저조도 환경에서도 상대적으로 화질이 우수하고요. 렌즈도 사용자가 직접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 광각, 표준, 망원을 모두 다룰 수 있습니다. 장점을 요약해보자면 스마트폰보다는 조금만 공부를 한다면 사진과 영상이 잘 나올 수밖에 없는 물리적인 구조를 갖고 있다가 되겠습니다. 이 미러리스 카메라의 단점으로는 비싸다라는 것인데요. 요즘에는 보급형 crop body들도 있어서 오히려 더 저렴한 카메라를 구매할 수 있지만 좀 좋은 것을 쓰다 보면 뭐 몇백만 원씩 훅훅 나갑니다. 이게 바디를 구매하면 원하는 렌즈도 생겨서 정말 돈이 많이 드는 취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좀 무거워요. 요즘 스마트폰이 무거워지긴 했지만 그래도 100 몇십 그램에서 무거워져도 300g 내외잖아요. 미러리스는 가벼운 게 바디만 300g 정도 합니다. 여기에 렌즈도 마운트하고 하다 보면 적게는 뭐 500ml 생수병 한 통, 좀 더 크고 무거운 것을 들고 다니면 한 1.25리터 정도 무거워지겠죠. 얘도 지금 요 바디에 요 렌즈 하면은 한 700g, 한 800g 그 정도 되니까 무겁고 스마트폰보다 큰 부피가 확실히 미러리스의 단점입니다. 그런데 이게 또 이 그립이 잘 나온 카메라는 체감상 실제 무게로 느껴지진 않거든요. 무게 분산을 잘해주는 카메라 브랜드들이 있긴 합니다. 얘는 아니에요. 그리고 미러리스는 손떨림 방지가 스마트폰보다 안 좋습니다. 보통 이 렌즈에 있는 OIS나 바디에 있는 IBIS 중 하나만 들어가도 지진날 정도는 아니지만 확실히 스마트폰보다는 안 좋은 게 사실이고요. 조심조심 걷는 정도가 아니라 평소처럼 걸으면서 촬영을 하는 상황이라면 확실히 스마트폰보다 많은 떨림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앞서 스마트폰에서도 용량의 압박이 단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미러리스 카메라의 경우는 결과물을 소장하려면 NAS와 같은 스토리지 시스템을 구축해야 하기 때문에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한 번이라도 보게 되거든요.
아니면 뭐 개인 카페나 밴드를 파야 되는데 무료로 사용하면 결국 화질이 떨어지게 됩니다. 아무튼 사진과 영상을 취미로 한다면 이 스토리지 구축도 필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정말 취미 촬영가가 아니면 모르는 단점인데요. 어쩌면 상업 작가분들도 모를 수 있는 단점입니다. 어딜 놀러 갔을 때 스마트폰 촬영은 되지만 이 미러리스 촬영은 금지되는 장소가 은근히 있거든요. 건물주, 매장 주인분들이 부담되고 싫어하는 경우가 간혹 있더라고요. 앞에서 스마트폰으로 찍는 것을 봤는데 제가 이 미러리스로 촬영하려고 하니까 손님, 여기는 촬영하시면 안 됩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이런 의외의 단점도 있고 이런 것을 의식해서인지 의외로 사진 촬영이 가능하다고 홍보를 하는 쇼핑몰도 있었습니다. 그럼 미러리스 카메라는 누구에게 필요한 카메라일까요? 저처럼 유튜브와 같이 소셜미디어 채널을 운영하는 크리에이터나 취미 사진작가, 취미 영상 제작자, 상업사진과 영상을 준비할 예정이어서 사진과 영상에 대한 공부가 하고 싶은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 미러리스 카메라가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막상 처음 찍어보면 이거 스마트폰보다 뭔가 잘 안 나오는데? 이런 생각도 들고 또 편집하기도 귀찮고 뭐 이렇긴 한데, 이렇게 하다 보면 바로 흔히 말하는 그 장롱 속에 있는 카메라가 되는 겁니다. 공부하겠다는 열정이 없으면 카메라 취미는 쉽지 않다고 생각해요. 물론 조금 익숙해지고 조금만 배우면 확실히 폰카보다는 좋은 퀄리티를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개 더 남았죠. 바로 고프로인데요. 고프로 파트는 화질 비교를 위해서 먼저 아이폰 13 프로로 촬영을 할 것이고 중간에 고프로로 변경해서 촬영도 해볼게요. 고프로는 여행에서 많이 사용하고 얼굴이 나오는 브이로그에서 은근히 많이 보입니다. 자동차 유튜버들과 레저 스포츠를 기록하는 분들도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장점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4K 이상의 화질을 유지하면서 스마트폰보다는 훨씬 더 안정적인 손떨림 방지를 자랑합니다. 산악 자전거에 매달거나 차량에 매달아도 흔들림이 최소화되어서 촬영이 가능할 정도입니다. 이번에 아이폰 14과 갤럭시 S23에서도 짐벌, 액션캠, 고프로가 필요 없다며 손떨림 방지 성능을 강조하던데 사실 해상도도 2K 정도로 내려가고 사실 고프로는 스마트폰과 비교할 수 없는 해상도와 손떨림 방지 기술이 들어갑니다. 요즘에는 10비트 컬러도 지원해서 날씨만 좋다면 속이 정말 뻥 뚫리는 기분이 들 정도로 쨍하고 풍부한 색감의 영상을 담아낼 수 있습니다. 이게 스마트폰보다도 부피도 작고 가벼워서 얼굴이 나오는 여행 브이로그를 촬영하기에도 너무 좋고요. 이 카메라 부피가 작다 보니까 부담스럽지도 않고 다른 사람들 의식도 덜하게 됩니다. 그리고 레저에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여기 실링 처리가 잘 돼 있어서 방수도 되고 이렇게 가벼운 입수 영상도 쉽게 촬영이 가능하죠. 단점은 스마트폰보다도 더 안 좋은 저조도 화질을 들 수 있는데요. 조금만 어두워지면 영상이 뭉개지거나 노이즈가 엄청 끼게 됩니다. 지금부터는 잠깐 고프로 히어로 11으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러리스랑 그 스마트폰 그리고 이 고프로로 촬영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게 화각들이 점점 광각으로 바뀌다 보니까 최대한 가까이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도 요 마이크 기준으로 이 앵글을 맞추다 보니까 최대한 맞추고 싶은데도 이 왜곡 때문에 잘 안 맞네요. 이 고프로는 배터리도 빨리 닳는 편이고 그 고프로의 종특이긴 한데 발열도 좀 심한 편입니다. 너무 광각이라서 지금처럼 집중되는 촬영을 하기에는 스마트폰보다도 더 어렵습니다. 이러한 특징의 고프로는 누구에게 필요하냐면 레저 스포츠 활동을 기록하고 싶으신 분이거나 자동차 유튜버 분들은 필수로 보유하시는 것 같고, 가볍게 들고 다니면서 브이로그도 찍고 싶고 스마트폰보다도 사람들에게 더 이목을 덜 받고 싶은 분이라면 이 고프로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다시 후지필름 X-T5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결과물만 놓고 보자면 TV 프로그램이나 광고에서도 촬영에 사용하듯이 당연히 미러리스 카메라의 화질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취미 레벨에서는 상황에 따라 스마트폰이 더 편리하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을 수도 있고 고퀄리티를 포기 못하고 남들에게 이 찍은 결과물을 선물로 주고 싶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분들에게는 스마트폰보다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미러리스 카메라가 더 적합하다고 할 수 있고요. 레저 스포츠가 취미이고 내가 활동했던 운동을 기록해서 그때의 기분을 다시 느껴보고 싶거나 기록하고 싶은 분이라면 고프로가 더 적합하겠죠. 맛집 탐방이나 여행지를 기록하는 용도로도 상황에 따라서 고프로, 미러리스, 스마트폰 모두 훌륭한 선택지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할 말이 많았는데 결론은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다입니다. 그래도 최대한 상세하게 제가 느꼈던 장단점을 이야기해 드렸기 때문에 본인 입장에서는 어떤 종류의 카메라가 맞는 것인지 곰곰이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최근에 사용하고 싶은 카메라가 있는데요. 저도 당연히 급할 때는 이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고요. 가능하다면 미러리스로 촬영을 하고, 저는 이 미러리스로 촬영을 하는 것을 좋아해서 늘 갖고 다니기 때문에 저는 불편하지 않고 익숙한 편입니다. 단지 요즘 욕심이 생기는 부분이 있는데요. 부피도 작고 센서 크기는 또 크고 4K 촬영도 잘 되는 그런 카메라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후지필름 X-T5도 매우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지만 그 어린 아들과 함께 다니다 보니 짐도 있고 오히려 가격을 낮춰서라도 가볍게 들고 다니고 싶기도 하고, 또 품질은 포기 못해서 신형 풀 프레임 센서가 들어갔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다시 드는데요. 지금까지 캐논의 M50 마크2, M6 마크2, 그리고 EOS RP, EOS R7, 그리고 파나소닉의 루믹스 S5, 니콘의 Z5, 그리고 후지필름에서 XS10과 지금 찍고 있는 X-T5 등등 사용해보면서 이 crop body부터 full frame까지 다양하게 사용을 해봤지만 요즘에 다시 생각나는 카메라는 EOS RP더라고요. 비록 배터리 용량도 작고 body 내 손떨림 방지도 없고 카드 슬롯도 하나라서 상업용으로 가끔 뛸 때도 사용은 어렵겠지만 그래도 full frame 센서가 탑재가 되었기도 했고 웬만한 crop body 카메라보다도 가볍고 부피도 작았기 때문에 요즘 가족들과 나들이 갈 때면 가끔 생각이 나더라고요. 물론 당시에는 구형 full frame 센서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 생각보다 dynamic range가 낮은 게 아쉬웠지만 그래도 그때 찍었던 사진들을 다시 보면 지금 봐도 quality가 꽤 좋았고 제가 막 걸어다니면서 브이로그 촬영을 하지도 않고요. 잠깐 잠깐 멈춰서 촬영하는 습관 때문인지 그때 당시에도 body 내 손떨림 방지가 없는 것이 불편하지는 않았거든요. 단지 그때 당시에 기변 이유라면 그 4K 촬영이 잘 안된다 정도였는데 그걸 해결한 body가 4월에 출시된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180만원대 근처로 출시한다면 아마 구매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내용이 좀 길었죠. 재미없는 부분은 줄이고 싶었는데 이번 영상만큼은 제 생각을 많이 담고 싶어서 가능한 모두 살려서 편집해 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카메라에 대한 좋은 의견이 있다면 아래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남은 시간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